예, 안녕하세요. 드러머 이준현입니다. 저번에 우리 이제 스틱 잡는 법부터 해서 이렇게 치는 법까지 배웠었죠. 자, 그러면은 이제 그걸 해서 이제 저희가 또 오늘 나갈 거는 이제 싱글 스트로크라는 거예요. 저번에 이제 번갈아 가면서 이렇게 쳐서 연습을 했었죠. 그쵸? 그거를 이제 저희는 이제 오른손 왼손을 번갈아 가면서 이렇게 연습을 할 건데요. 이런 식으로요. 근데 이제 워밍업이라고 해서 사람들마다 다 손 푸는 모양이 조금씩 다 다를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제 싱글 스트로크 연습을 이제 팔 분음표, 십 분음표를 이제 섞어가면서 그렇게 하거든요. 어떻게 하냐면은 기본적으로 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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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 R, L, R, L, R, L, R 이런 식으로 연습을 하고 있어요. 원, E, N, A, 투, E, N, A, 쓰리, E, N, A, 포, E, N, A, 원, E, N, A, 투, E, N, A, 쓰리, E, N, A, 포, E, N, A. 네, 이렇게 연습을 하고 있는데, 이렇게 연습하는 이유 중에 제일 큰 이유는 어, 이제 나중에 되면 또 얘기를 설명을 드리겠지만은 기본적으로 이제 fill-in을 들어갈 때 박자가 이제 많이 왔다 갔다 하는 경우들이 많은데, 식스틴 노트의 노트를 그대로 마음속에 가지고 있으면서 이제 유지를 하게 하려면은 기본적으로 이제 식스틴이 원, E, N, A, 투, E, N, A에서 E랑 A 쪽에 빠지거든요. 원, E, N, A 요 A 쪽에 빠지는데, 그러면은 이제 원이랑 N이 오른손이 정확하게 원, N, 투, N, 쓰리, N, 포, N 카운트를 그대로 해주면서 같이 이제 섞이게 되는 거죠. E, I에 들어가니까는 원, E, N, A, 투, E, N, A. 그러면 오른쪽은 그대로 유지를 해주면서 왼손이 그대로 들어오게 되는데, 그때 이제 밸런스가 맞는지 안 맞는지 많이 이제 티가 많이 나거든요. 왜 예를 들어서 이제 오른손은 이런 식으로 하면은 오른쪽 왼손 밸런스가 안 맞잖아요. 그래서 이 연습을 할 때는 식스틴 카운트를 정확하게 속으로 생각하면서 원, E, N, A, 투, E, N, A, 쓰리, E, N, A, 포, E, N, A 이렇게 하면서 이제 왼손을 그대로 넣어주는 거죠. 원, E, N, A, 투, E, N, A, 쓰리, 원, E, N, A, 투, E, N, A, 쓰리, E, N, A, 포, E, N, A 이런 식으로 넣어주시면 돼요. 예. 여태까지 드러머 이준현이었습니다.